음. <laughs>
뭐 먹어요?
저요? 지금 뭐 먹냐고요? 바로 이거요, 이거. 브레인알엑스! <laughs> 지난번 제가 라이브커머스 방송할 때 브레인알엑스를 했잖아요. 그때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번에 또 한 번 앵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조금 이따가 제가 방송을 할 텐데 오늘 방송할 대본이 이렇게 두껍습니다. 엄청나죠? 이렇게 두꺼운 양의 대본을 외우려면은 집중력도 좋아야 되고요. 무엇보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야 하는데 이 브레인알엑스를 먹다 보니까 홍삼을 기반으로 해서 아홉 가지 한방 재료가 있어서인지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순간 쫙 하고 펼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면 이번 방송에서는 어떻게 가격 구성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네, 이번 방송에서는 상품을 두 가지로 구성했습니다. 한 박스 구성과 세 박스 구성이 있는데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방송 중에 구입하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총 일곱 분께는 송가인님의 직접, 직접 받아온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브레인 알엑스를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댓글 참여와 제가 중간중간에 퀴즈 드리는 거를 잘 맞춰주시면 그분들께는 신세계백화점 십만 원권 무려 세 명께 제 사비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방송은 다가오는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니까요. 여러분들 네이버 쇼핑 라이브 다있지혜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번 이 주인공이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기다리고 있을게요.